안녕하세요. 오늘은 녹음으로 진행할게요. 메이크업 한 상태부터 감상하시겠습니다. 저게 뭐뇽. 눈도 뜨고 정면을 보시고 옆에도 보시고 기름이 살짝살짝 흐르고 있어요. 키엘 클렌징 크림이에요. 제가 washable 타입을 검색을 하다가 저걸 알게 돼서 그냥 사봤거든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대신에 양은 저렇게 좀 많이 써요. 그래야 좀 잘 지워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뭐 순하고 별로 자극도 없고 살살 롤링해줍니다. 어, 머리도 한 번씩 넘겨주고요. 별로 의미 없이 왜 저러나 몰라요. 어, 특히 코 부분을 좀 잘 지워주는데요. 저 미간이 사람들이 생각보다 잘 꼼꼼하게 안 지운다고 해요. 그래서 요새는 좀 신경 쓰면서 박박 문지르진 않더라도, 어, 여러 번 좀 롤링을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. 저렇게 잘 문질러 주시고요. 손만 살짝 씻고 오겠다는 뭐 그런 뜻입니다. 오일을 쓸 거니까요. 버릴 수 없는 저의 워너비 오일입니다. 얘를 진짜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. 저거를 한 번을 꾹 펌핑을 하고 아쉬우니까 조금 펌핑을 해서 눈에만 쓸 거예요. 오일 타입이 좀 여드름 피부에 안 좋다는 얘기를 제가 피부 관리사 언니한테도 들었고 구독자 언니들한테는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. 근데 저 지움의 편리함을 진짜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. 아이 리무버로 지우는 건 저에겐 너무 귀찮은 일이거든요. 그래서 washable 물로 지울 수 있는 크림 타입과 오일을 같이 쓰면 어떨까 싶어서 눈 주위에는 뭐 오일로 해도 상관없으니까. 대신에 저 오일이 미간이랑 코를 타고 가지 않도록 저는 엄청 주의하는 편이에요. 저 오일 때문에 코가 좀 너무 지루성으로 변한 건지 아니면 그냥 피지가 너무 많이 올라오게 된 건 아닌지 한번 좀 요새는 클렌징 방법을 바꿔서 해보는 중입니다. 어, 마스카라는 좀 손가락으로 잘 떼주시고요. 오일 쓰시면 눈에 좀 들어가서 되게 뿌얘지는 거 아시죠? 아무튼 저렇게 지우고요. 원래 눈을 못 뜨는데 애가 좀 상태가 지금 안 좋은데 물을 살짝 묻혀서 다시 한 번 더 롤링을 하는 중입니다. 몰랐는데 진짜 못생겼네요. 뭐 저렇게 생겼냐. 너 뭐하냐. 진짜 웃긴다. 제가 지금 녹음하면서 보고 있는데도 참 웃긴다. 아, 뭐, 뭐 세수를 하겠다는 뭐 그런 뜻이네요, 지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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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크림 타입을 써도 뭐 코 옆이나 이런 데는 잔여물이 좀 남아있다. 뭐 지금 그런 뜻의 어떤 사인을 보내고 있어요. 뭐 세수를 하고 왔다. 뭐 이런 뜻이에요. <laughs> 아, 진짜 눈 힘들어해요. 조명이 너무 세서. 이거는 키엘 클렌징 폼이에요. 매장에서 뭐 살까 좀 고민했었거든요. 근데 솔직히 저 색깔이 너무 예뻤어요. 뭔가 좀, 뭔가 진짜 좀 예뻤어요. 그래서 그냥 샀거든요. 근데 진짜 안 눌려요. 그래서 어깨에 받치고 진짜 힘을 줘서 눌러야 돼요. 힘이 모자라요.
그래서 저걸 해서 손바닥에 열심히 비벼가지고 뭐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돼요. 저게 좀 딥 클렌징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제가 지금 정말 살살 하고 있어요. 진짜 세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데 진짜 살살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첫 번째 클렌징 영상을 찍었는데 세게 한다고 얼굴 빨개진다고 막 그랬는데 진짜 살살 하는 거예요. 진짜 믿어주세요. 그래서 아무튼 저걸로 이 차 세안을 하는 거다 생각하기 때문에 주변을 엄청 구석구석 롤링을 진짜 진짜 열심히 해요. 특히 코 옆에 빡빡 문지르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. 정말 살살하고 있습니다. 믿어주세요. 믿어주세요. 살살살살 특히 미간에 화장품이 엄청 많이 껴있다고 하니까 코 옆에 집중적으로 열심히 문질러 줍니다. 얼굴로 말하고 있습니다. 이제 세수를 하고 오겠다는 뭐 그런 뜻입니다. 아벤느 미스트예요. 저는 세수가 끝나면 얼굴이 너무 마르는 것 같아가지고 요즘 이거를 마지막에 마무리로 뿌려주고 있거든요. 뭐 저렇게 오래 보여주고 있지? 흔들어서 얼굴에 뿌리는데 많이 써가지고 분사가 지금 많이 되지는 않아요. 집에 두 개 더 있어서 그걸로 그냥 쓰면 될 것 같아요. 왜 저래? 뭐 좀 두들겨 주고 있는데 저거는 뭐 꼭 그래도 되는 건 아니고요. 끝났네요. 오랜만에 녹음하니까 되게 이상하다. 쟤 어디 가냐? 근데 어, 뭐 이걸 어떻게 녹음을 해야 될지 참. 끝이 났는데요. 어머 어머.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.